안녕하십니까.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요즘 코로나 백신 주사를 접종하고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극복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조선 구마사로 인해서 말이 많습니다. 조선 구마사가 좀 폐지됐긴 한데 거기서 뭐 중국 음식 전병이 나오고 뭐 중국의 옷이 뭐 한국의 옷으로 둔갑하고 뭐 중국의 칼을 갖다가 한국의 칼로 둔갑하고 이게 문제 많습니다. 이것은 중국 자본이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로 진출했기 때문입니다. 그뿐이겠습니까? 그 부동산에 중국인들이 부동산을 제주도의 땅을 많이 샀다 그럽니다. 이 문제입니다. 이들이 땅을 못 사게 해야 합니다. 이들이 중국인들이 그 무슨 속셈이 있어서 땅을 사고 드라마에 그 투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중국의 자본을 침략을 막아야 합니다. 오늘은 그 후한서의 동이열전과 그 죽서기년, 그 다음에 규원사화, 그 단군세기에 대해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 후한서 동이열전에 보면은 황제 이르기를 동방을 이라한다고 하였다. 이란 근본이다. 이가 어지러서 생명을 정하므로 만물이 땅에 근본하여 산출되는 것과 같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이는 천성이 유순하여 비밀에서 다스리기 쉽기 때문에 군서국과 불서국에 있기까지 한다. 후한서 동이열전은 옛날 요임금이 회중을 우위에 살도록 하면서 양곡이라 했으니 그것은 대체로 해가 노는 것이다. 이 우위라는 것은 고조선을 말합니다. 여기 그 산동반도 쪽에 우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임금 때 이 산동반도가 고조선 땅이라 고조선 땅이었습니다. 우금치지에서 산동반도는 요임금 때부터 조선의 땅이라고 썼습니다. 사계 요임금의 의중을 시켜서 우이 땅, 즉 해 뜨는 곳에서 일출 경건히 맡게 하였다. 우이 땅은 청주라고 했다. 청주는 현재의 산동반도이다. 이렇게 우이가 고조선이고 이 구이가 동이 구이가 고조선을 건국했고 산동반도가 고조선의 땅이라 했습니다.
우공추지의 동이 구족은 우이이고 우이는 조선의 땅이라고 했다. 나아가 사기에서 양곡은 바로 해 뜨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양곡을 매개로 산동반도 양곡 조선의 관계가 성립하는 것입니다. 이 기록은 BC 2400년경의 기록입니다. 이렇게 동이 구이들이 고조선을 건국했고 고조선의 영토가 산동반도 포함 저 회이 지역까지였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후한서 동이열전을 보면 하오시의 그 하나라 하오시 태강의 덕을 잃자 이인들이 처음으로 반하기 시작하였다. 소강 이후부터는 대대로 왕하에 감복되어 왕실에 복종한 그들의 음악과 춤을 바치게 했다. 태평하라면 기년에 말하길 재상의 직위에 상구에 거처했다. 긴에서 말하길 재상 원년 회의를 정벌했다. 후상 즉위년 황해를 정벌했다. 후상 7년 오방캐들이 내분했다. 이렇게 회의하고 황해가 나오는데 이거는 고조선을 가리키는 겁니다. 죽서기년에 태강이 짐승으로 도읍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다. 그리고 유공씨의 제후인 예에게 쫓겨난 뒤로는 돌아오지 못하고 지금의 허난성 저우커우시의 타이캉현의 양하에 머무르다가 10년 뒤에 병으로 죽었다고 전해진다. 이렇게 유공씨라는 건 동이족에 속하고 그 산동성 쪽에 있는 부락입니다. 수장의 후예라고 말합니다. 내부에 보면은 하나라 왕 상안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안으로도 쓴다. 하나라의 5대 국군 증강의 아들이고 소강의 아버지다. 죽서기년에 따르면 제한 지 1년에 해를 공격하고 다음에 풍이와 황희를 공격했다. 7년 때 우이가 찾아왔다. 이게 풍이니 황이니 하는 것은 고조선을 말합니다. 우이를 갖다가 고조선이라 했습니다. 단군세기에 보면 오사군 단군 때 기원전 2119년 하나라 오세왕 상이 실독함으로 임금께서 식달에게 명하여 남진변 삼부의 군대를 이끌고 가서 정벌하게 하시니 천하 사람이 그 소식을 듣고 복종했다. 규원사화의 기록 가륵단군 때 하나라 왕의 덕을 이뤄 그 신하 가운데 왕위를 넘보고 반역한 자가 있으므로 식달 이렇게 하나라 5대왕 상에 대한 기록에 회의를 공격하고 풍이와 황희를 공격했다고 하는데 규원사화나 단군세기에 고조선의 왕 상과 싸웠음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죽서기년의 회이, 풍이, 황희가 고조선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라 때 고구려를 맥으로 표현했습니다. 여진을 갖다가 읍루, 물길, 말갈로 표현했듯이 회이, 풍이, 황희를 고조선이라 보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규원사의 오세 단군 때 하나라 왕 후상을 정벌하고자 했으나 이기지 못하고 후에 화해하여 사신을 보내고서 서로 교통했다. 죽서기년을 보면 하나라 후상의 황희를 정벌하고 오랑캐들이 내면했다는 기록이 있다. 규원사에 보면 하나라 후상을 정벌하고 했으나 이기지 못하고 화해하고 사신을 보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규원사나 죽서기년 기록이 비슷합니다. 하나라 후상을 정벌하고 했으나 이기지 못하고 사신을 보냈다 합니다. 죽서기년에서 말하기를 후발지기 원년 모든 오랑캐가 왕문에 내면했다. 모든 오랑캐들이 춤을 추며 들어왔다. 이렇게 오랑캐가 춤을 추며 들어왔다 그럽니다. 이게 좀 희한한 기록이지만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구울된 것도 보면 하나라 왕 소강이 하나라의 도를 다스리킴으로 오랫동안 화목하게 지냈다. 홀달 단군 때 하나라의 덕이 쇠퇴하니 사람을 시켜서 정치를 살펴보게 하고 춤과 노래를 보내어 시험하게 했다. 후한서 동이전의 태평 어람에 모든 오랑캐가 왕문을 내빈하고 춤을 추며 들어왔다는 기록과 홀달 단군 때 하나라의 춤과 노래를 보냈다는 기록과 이렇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군세계와 후한서 동이전의 기록이 서로 일치하는 게 맞습니다. 18세기 프랑스 지식인이 쓴 고조선 고구려 역사에 보면은 고조선은 BC 2357년 치세를 시작한 유 임금 때부터 중국의 속민이었다. 그러나 이때 하나라 천자 태강의 압정은 고조선의 저항을 가져왔다. 거래 폭정은 또다시 고조선의 반란을 일으켜 만들어 이때 고조선 일부 중국 영토에 침입하기도 한다. 이 고조선을 갖다가 그러니까는 회인이, 황인이, 풍인이, 우인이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삼국유사에 밝힌 고조선의 성립 시기 기록과도 일치하며 더 나아가 사마천 사기의 서경의 언급도 하나라 3대 제왕의 태강의 언급과 일치합니다. 즉 내지신비가 남긴 내용은 우리가 흔히 배우는 환웅 단군신화 얘기가 아니고 중국 최초는 화왕조 이전 요임금 때부터 존재했던 고조선의 이야기, 때때로 중국과 정치 군사적 내용입니다.
이렇게 프랑스 지식인이 중국 문헌을 바탕으로 중국 입장에서 이것을 기록한 것입니다. 중국 문헌을 바탕으로 기록한 거지 규원사나 단군세기를 보고 쓴 것이 아닙니다. 근데 중국 입장에서 쓰다 보니 뭐 송민이니 뭐 속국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잘못된 겁니다. 동이열전에 보면은 거리 포악해지니 제이가 내지에 침입하여 왔는데 은이 탕이 혁명하고 난 뒤 이들을 정벌하여 평정하였다. 프랑스 지식인이 쓴 고조선에 보면은 하나라 거래 제의를 찬탈하여 BC 1766년경 상나라의 상탕 무력으로 고조선을 제압하고 고조선의 조공을 받았다. 이 두 기록이 비슷한 겁니다. 이거 보면. 전한 때 유형이 저술한 서른 검모편에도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은나라는 건국한 성탕의 하나라의 폭군을 거를 정복하니 재산 이윤이 말하기를 하나라의 구이의 군대를 받음으로 아직은 불가합니다라고 간하였다. BC 1760년 거랑의 구이의 도움을 못 받게 되자 탕임금 군사를 일으켜 거랑을 토벌하여 거리 남서로 도모하였다. 이렇게 똑같은 기록입니다. 단군 세계도 보면은 은나라 사람이 하나라를 정벌하니 하나라 거랑이 구원을 요청하여 홀달 당국께서 흡차 말량에게 구원이라는 그 구이군대입니다. 이들 가서 싸움을 돕게 하니 은나라 탕왕이 사신을 보내 사자했다. 이에 말량에게 어명을 내려 군사를 대물리게 했다. 이렇게 홀달 단군 때 은나라 사람들과 함께 하나라 거랑을 정벌한 한편 이렇게 동이열전에 하나라 왕 걸대 제이가 내지에 침입하였다는 기록이 있는데 규원사와 단군세기에 보면 홀달 단군 때 하나라를 침략해서 관증의 빈, 기 땅을 점령하고 관청을 설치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나라 왕 걸대 제이는 고조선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인이 우인이 이게 고조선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프랑스 지식인도 그렇게 고조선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BC 1766년경 고조선을 정벌하고 조공을 받았다는 기록하고 있다. 규원사의 홀달 단군 때 고조선의 빈기 지역까지 진출했는 동이열전에 보면 무을에 이르러 은이 쇠약해지자 동이가 점차 강성해져서 드디어 회수와 대산으로 나누어 옮겨오더니 점차 중도에까지 뻗어와 살게 되었다. 동이가 점차 강성해졌다는데 이 동이라는 것은 고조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은나라 옆에 동이가 있었습니다. 이 조인이, 우인이, 내이, 회이 이 다 고조선에 속한 종족입니다.
무을에 대한 기록을 보면 상나라 때 국군 강정의 아들이다. 박에서 조가에 천도했다. 무도에 하여 일찍이 우인을 돕고 천신이라 하면서 쌍륙 노름을 했고 가죽주머니에 피를 가득 담아 우러러 놓고 활을 쏘아 맞추고 하늘을 맞췄다 말했다. 제이할 때 동이가 점차 강해져서 조금씩 중토로 돌아와 살았고 서부의 반국도 상나라의 반경을 들었다. 이 단군세계 규원사와 물리 단군 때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나무의 검달이 청구 후 구로 속진의 등과 더불어 병사를 거느리고 은나라를 정벌하고 마침내 그 땅의 회대 사이를 깊게 들어가게 되니 반가이 맞이하는 자가 없었다. 제후를 희대의 땅을 풍자하고 박고씨 청주의 땅에 세워 엄국이라 하고 영고씨를 회수의 북쪽 서주의 땅에 세워 서국이라 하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고조선이 있고 박고, 엄, 서가 나옵니다. 이 중국 문헌에도 엄, 서, 서국이 나오고 박고씨가 다 나오는 것입니다. 이거 동이족 고조선이 세운 겁니다. 동이열전에 동이가 강성해져서 회수와 대산을 나누어 옮겨오더니 점차 중토에까지 뻗어 살게 되었고 기록이 있고 단군세계와 규원사에 보면 물리 단걸 때 고조선 제후들이 이에 희대의 땅을 평정하고 박고씨를 청주의 땅에 세워 엄국이라고 영고씨를 회수의 북쪽의 서주의 땅에 세워 서국이라 이름하였다. 이 중국문에 서국이나 박고 엄국이 등장합니다. 이게 동이라는 건 고조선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른 나라가 아닙니다. 네이버에 보면은 상나라 반경왕에 대한 기록입니다. 반경이 즉위할 무렵 상황제는 몇 차례 내란을 시달렸다. 정치는 부패하고 귀족은 사치에 빠졌다. 궁실의 내부의 투쟁이 격렬해졌고 개혁가는 목숨도 날카로웠다. 반경은 왕조의 세망을 구하기 위해 원래의 도성을 버리고 황량한 은으로 천도하기로 결정했다. 엄에서 은으로 천도한 뒤 반경은 강경책으로 귀족들의 옛 도부로 들어가는 시도를 막았다. 이 보면은 단군세기의 색불로 단군 때 구원이 군사를 이끌고 여러 차례 전투를 벌여 은나라 수도를 함락하고 잠시 서로 화해하였으니 또다시 싸워 크게 격파했다.
이듬해 2월 황하 상류까지 추격하여 대첩의 해를 받으시고 회수와 태산 지역의 변한 백성을 이주시켜 가축을 기르고 농사를 짓게 하여 고개를 크게 떨쳤다. 이렇게 상나라 수도가 엄에서 은으로 천도하는 것은 고조선 때문입니다. 동이족들이 그 반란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이 프랑스의 지식인이 쓴 고조선 보면은 상나라와 반경 때 상나라의 세력이 약해지자 고조선이 산동과 강남 지방의 주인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이렇게 프랑스 지식인도 중국 문헌을 이렇게 통해서 그걸 기록했는데 이런 똑같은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단군세기나 이게 다 규원사는 어떻게 미서고 역사 소설이 있습니까? 상나라 무정에 대해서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제2견의 무정 끊임없이 서쪽의 공방, 남쪽의 호방, 동쪽의 이방, 북쪽의 기방 및 강방의 주족에 대해서 대규모 토벌하였다. 이렇게 동원한 병력이 3,000명, 5,000명이었습니다. 그건 많지가 않았습니다. 단군세기 소태단군 때 보면은 기원전 1291년 은나라 왕 무정이 전쟁을 일으켜 이미 기방을 물리치고 나서 대군을 이끌고 삭도, 영지 등의 나라를 침공하다 우리 군사의 대표에 하침을 청하고 동행을 하였다. 여기서 기방이라는 것은 흉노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방이라고 하는데 이방을 말하는 거예요. 고조선을 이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상나라 무정이 기방을 정벌하고 동쪽에 이방을 정벌했다는 하는데 단군사기의 은나라 무정이 기방을 물리치고 식도, 영지 등의 나라를 침공하다가 고조선의 군사에게 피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동쪽의 이방은 고조선을 말하고 고조선 영토가 산동반도까지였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산동반도하고 그 이남까지가 고조선의 영토였습니다. 지금은 뭐 고조선 영토를 한반도나 만주 이렇게 보는 것은 작은 시각입니다. 이거는. 이거 백이숙제에 대한 기록입니다. 주나라 무왕이 쿠데타를 막으려 했던 백이숙제는 은나라가 망하고 주나라가 들어서자 천년을 저버린 주나라 땅에서 나는 곡식을 먹지 않겠다 하며 수왕산에 들어가 고사리로 연명하다 결국은 굶어 죽었다. 이 백이숙제의 묘가 저기 황하 주변에서 발견됐다 그럽니다. 이 중국 산수성 서남단 황하 굴곡진 지역에서 백이숙제의 무덤이 있었습니다. 근데 고죽국이 노령현, 하북성 노령현에 있다는 게 이상합니다. 그러니까는 이 성원식 선생은 이 고죽국이 저 황하 쪽 저쪽이 고죽이라고 했습니다. 하도 안읍이라고 남륵, 남랑, 남극 맞는 말이라 생각합니다. 저쪽이 원래는 고죽국으로 있다가 상나라가 망한 후에 저기 하북성 노령원 쪽으로 이동한 것 같습니다. 기자도 있습니다. 공자는 미자편에 은나라의 사면인 미자와 기자, 비간을 지목했다. 세 사람 모두 은나라 주왕의 친척이라 했다고 기록되고 있다. 기자의 무덤은 양국 명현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나라 무왕은 기자가 조선으로 떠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기자를 조선으로 왕으로 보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사마천 사기 북성의 상서대전과 내용은 조금 다릅니다. 기자를 제후로 봉했지만 책봉했지만 주나라의 신하라고 삼지는 않았다. 그냥 봉한 것입니다. 주나라 그 중국은 지네들 중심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주변 나라를 뭐 봉하고 지 마음대로입니다. 주나라는 상관없는 나라입니다. 기국을 제후로 기자라 하는데 중국의 기국이 여러 곳에 있었습니다. 주나라 무왕이 조선을 봉한 기자는 은나라의 사면이 한 사람의 기자를 말합니다. 기자의 무덤이 산동성에서 발견됐는데 주나라 무왕이 말한 은나라 사면의 한 사람의 기자의 무덤은 이 지역이 기자가 활동한 지역이고 조선의 봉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는 저 산동성 지역에 기자 뭐가 있고 그쪽이 원래 동이족이 살던 곳이고 고조선이 있던 곳입니다. 사기 사마상 열전은 춘추시대 제나라 북쪽으로 숙신과 이웃하고 오른쪽으로 탕국으로서 경계를 삼고 있습니다. 사기 공제의 진나라에 머물 때 화살에 맞은 매들이 떨어져 죽자 공자가 이 화살은 숙신의 것이라 했습니다. 숙신이 바로 춘추시대 때 진나라의 북쪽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산동반도 위쪽에 있었습니다. 산동반도 위쪽이나 황하 이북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이건. 명일청제는 예하는 평산현 서북쪽 60리에 위치하고 있다. 강물이 흘러서 평산현 동남쪽에 경유하여 호타로 이웃된다는 기록이 있다. 예하 발탁스 발그산 예읍이란 말은 고조선의 말로 여기서 고조선인들이 진출해서 활동한 것을 말합니다. 호토와 북은 하북성 창현에서 고조선 사람들이 활동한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하북성 석가장시 핑산은 병산이고 낙랑이라 불린다. 낙랑은 고조선의 말이고 고조선인들이 활동한 지역입니다. 이렇게 그 120개의 무덤이 산서성 남부 운성시에 있는 곳에 이곳이 한때 고조국이었음을 말하고 나중에 발해만으로 옮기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기자의 무덤이 산동성에 있다는 것은 이곳이 기자의 망명한 조선이고 주나라 무령이 조선을 봉한 지역이고 산동성과까지 고조선의 영토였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고조선인들이 흑토에 봉한 하북성 창현 석가장시 부근에서 생활했고 명도전이 발견된 지역도 똑같습니다. 이 고조선 그 영토였습니다. 고조선은 중국 요임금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 때 산동반도에서 그 이남까지 영토로 생활했습니다. 오랫동안 생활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주나라 주공이나 제나라 환공 때에 밀려갖고 황하 이북, 그 황하 이북이나 그 이북 쪽으로 물려난 겁니다. 하북성이나 황하 이북 쪽으로 그 주나라 주공이나 제나라 환공 때 밀려난 것입니다. 이런 기록이 있는데 뭐 규원사니 단군세기는 위선하면서 연구를 안 합니다. 이게 잘못된 것입니다.